조지아 트빌리시에서 열리는 트빌리소바 2편. 리케 공원에서 대규모 행사장이 있다고 해서 가봅니다. 지나가는 길에 트빌리시에서 유명한 시계탑도 지나쳐요. 이 시계탑은 예술가이자 작가, 감독인 레조 가브리아제라는 분이 만들었어요. 1981년 트빌리시 구시가지 샤브텔리 거리에 마리오네트 극장을 만들고 2010년에 시계탑을 추가로 세웠어요. 매 시간마다 시계탑에서 천사가 나와서 종을 울려줘요. 그리고 하루 두 번 12시, 7시 정시에는 삶의 순환이라는 인형극도 볼 수 있어요. 하루에 딱 두 번 이 시계탑 앞에는 이 인형극을 보기 위해 많은 인파가 몰려들어요. 신기하게도 시간이 되니까 창문에서 천사가 나와서 종을 울려줍니다. 음악과 함께 시계 아래서 화면이 열리고 삶의 순환이 시작됩니다. 인형극 내용은 소년이 소녀를 만나고 결혼, 출산, 장례식을 치르면서 삶의 모든 순환을 보여줍니다. 너무 짧게 극이 끝나버려서 좀 아쉬운 느낌이었어요.
Да, на те.
천사도 탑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고 극은 끝! 그래도 트빌리시의 랜드마크인 기울어진 시계탑을 봐서 만족스러워요.
다시 리케 공원으로 go go! 강 건너에 대통령궁도 보이네요. 거리 거리마다 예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서 가는 길에 심심하지 않아요. 평화의 다리만 건너면 축제 장소인 리케 공원입니다. 주말에도 붐비는 이 평화의 다리는 축제라 평소보다 더 많은 인파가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작은 부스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축제 분위기를 뿜뿜. 축제 장소에 설치된 트빌리소바의 화려한 입구 장식물 너무 멋지죠? 이어지는 축제 장식에 두근두근 설레이네요. 축제장을 크게 걸으며 탐색해봅니다. 조지아식 바베큐와 와인을 즐길 수 있는 많은 곳들이 있었어요. 오르벨리아니 거리보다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많았어요. 엄마 아빠 손잡고 나온 많은 아이들도 보이고요. 인형 탈을 쓴 마스코트도 보이네요. 또 악기 소리에 이끌려서 간 곳은 조지아 전통 스포츠 치다바오가 진행 중인 곳이었어요. 2018년 유네스코에 등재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조지아 레슬링이에요. 선수는 초카를 입고 각자 잡기 기술로 상대를 넘어뜨리면 되는 게임이에요. 200개나 되는 잡기 기술을 초보부터 가을까지 젊은 선수들은 열심히 연습한대요. 경기 시간은 단 5분. 상대의 어깨나 등이 땅에 닿으면 득점! 상대의 허리 아래는 잡으면 안 돼요. 이 박진감 넘치는 경기는 관악기인 주르나 시보니와 조지아북 돌리가 박진감을 넘치게 그 순간을 고조시킵니다. 경기장 주변으로 점점 관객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한국에서 추석에 씨름을 구경하는 느낌이에요. 조금의 양보도 없는 이 게임은 넘길 때 짜릿한 느낌이 있어요.
그라운드에 상대 선수를 내다 꽂는 순간 다들 환호하네요. 승패도 중요하지만 경기 매너가 매우 좋아야 된대요. 경기가 끝나면 두 선수는 악수를 나누고 서로 어깨와 가슴을 부딪혀 존경을 표해요. 치다바오 레슬러 중 가장 뛰어난 챔피언을 팔라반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치다바오에서 우승하면 도금된 황금 양털을 줬다고 해요. 작년 큰 대회에서 1등을 하면 2만 유로, 우리나라 돈 3천만 원 정도를 줬대요. 이 정도면 조지아에서 집 한 채 살 텐데요. 챔피언은 영광과 거액의 상금이 주어지는 거죠. 어려서부터 이렇게 단련해와서 조지아의 레슬러가 유명한가 봐요. 축제를 통해 조지아를 좀 더 알아가는 기회가 됐네요. 한쪽에서는 테이블 게임이 한창이었어요. 천막이 설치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땡볕에 한 수 한 수 열심히 두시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체스 열심히 뒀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오늘은 늦은 시간까지 버텨볼 요량입니다. 여기는 메인 무대예요. 이날 초청 공연도 많다고 들었어요. 트빌리소바에서도 무대 입구까지 이어지는 이 술장식이 너무 좋았어요. 달다구리 부스. 누텔라를 주사기에 주는 게 참 신기했어요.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저도 아이스크림 한 입 베어봅니다. 달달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군중 속에서 멍 때리기. 들려오는 다성화음에 천천히 무대 쪽으로 이동해 봅니다. 유네스코에 등재된 조지아의 다성화음 polyphony 노래예요. 오직 목소리만으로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요. 조지아로 된 다성음 노래는 침략 속에서 언어와 문화를 지켜낸 전통이에요. 다들 숙연하게 음악을 감상했어요. 전통 의상을 입은 조지아인들이 부르는 polyphony 음악이 정말 멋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었어요. 오늘 트빌리시 풍선도 굉장히 바쁘네요. 축제를 기구를 타고 보려는 사람들로 줄을 섰어요. 한 사람당 55라리, 우리 돈으로 하면 27,800원 정도 하는데 축제 전경을 기구 위에서 바라볼 수 있으니 타볼만 하겠죠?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바베큐 연기도 자욱해졌어요. <laughs> 평화의 다리 아래로 보이던 아기자기한 부스로 가봤습니다. 손으로 직접 만든 수공예품들을 파는 부스들이 많았어요. 너무 예뻐서 다 사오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지만 집에 갈 때 짐 쌀 거 생각해서 고민을 한 번, 두 번 더 하고 자제해 봅니다. 매우 볼거리가 많았던 부스들이었어요. 이분은 컨셉으로 앉아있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멋짐을 뿜뿜하고 있네요. 이날 공원을 혼자 돌아다녔는데 공원 내부에서 쉴 수 있는 의자가 곳곳에 있어서 좋더라고요. 틈새 시장으로 말타기 체험도 있네요. 물론 공짜는 아니겠지만 말들이 너무 작고 귀여웠어요. 평소에 말이 거대해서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애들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케이블카와 트빌리시 기구는 1년 중 가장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네요. 무대 쪽도 초대 공연으로 분위기는 점점 달아오르고 있었어요. 먹는 재미도 있지만 보는 재미도 빠지지 않는 트빌리소바입니다. 축제의 야경을 담고 싶어서 해가 저물 때까지 저는 기다렸어요. 유럽광장 뒤편 언덕길을 올라가면 리케 공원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제가 느낀 바에서는 트빌리시 야경은 늘 옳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트빌리소바에 오시게 된다면 이 영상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다렸던 축제인 만큼 원 없이 즐기고 즐겼습니다. 불꽃놀이를 못 봐서 좀 아쉽긴 하지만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이제 그만 집으로.